그 어떤 사랑도 시간이 지나면 변하고 마는 걸 왜 난 모르냐고. 1년만 지나도 지금과 달라져. 내 생각엔 아플 일은 없을 거라고. 하지만 난 내 마음을 잘 아는 걸. 변하지 않을 걸 너무 잘 아는 걸. 세상이 정해진 짝이 다 있기에 그런 사랑은 절대 잊혀지지 않는 걸. 너는 내가 널 다 잊은 줄 알겠지만 다른 사람과 행복한 줄 알겠지만 나는 아직도 이렇게 못 잊고 있어. 모두가 떠나가도 혼자 서 있는 허수아비처럼. 해가 지고 모두 집에 들어가면 넓은 들판에 나 혼자 서 있는 걸. 앞이 조금씩 안 보이는 어둠이 혼자 있는 날 점점 두렵게 하지만 어느새 가까운 두 눈을 떠보니 아름다운 별들이 빛나고 있어. 멀리 떠난 너의 그 모습들처럼 바라보면서 언젠간 내게 오기를 빌었어. 넌 내가 널 다 잊은 줄 알겠지만 다른 사람과 행복한 줄 알겠지만 나는 아직도 이렇게 못 잊고 있어. 모두가 떠나가도 혼자 서 있는 허수아비처럼.
오, 너는 내가 너를 잊고 yeah. 모두가 떠나가도 혼자 서 있는 허수아비처럼 허수아비처럼. 바로 이어서 천난만 청순가령 새침한 척 이제 지쳤나 귀찮아 매일 뭐해 어디에 밥은 잘자 baby 자기 여보 보고 싶어 다 부질없어 You got me. 이건 아무 감동 없는 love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내게 미안하지만 not sorry. 오늘부터 난 빛이 나는 솔로 빛이 나는 솔로. I'm gonna sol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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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m gonna sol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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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Used to be your girl, now I'm used to being the girl. You sitting on your feelings and sitting on my throne. I ain't got no time for the troubles in your eyes. This time I'm only looking at me, myself, and I. Going solo. I'ma do it on my own now. Now that you're alone, got you looking for a clone now. That's how I'm getting down, destined for the center crown. Singing loud.
이건 아무 감동 없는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의미도 내게 미안하지만 not sorry. 오늘부터 난 빛이 나는 솔로 빛이 나는 솔로. I'm going sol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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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m going sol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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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만남 설렘 감동 뒤에 이별 눈물 후회 그리움 홀로인 게 좋아. 난 나다워야 하니까 자유로운 바람처럼 구름 위의 별들처럼 멀리 가고 싶어. 밝게 빛나고 싶어. 솔로. 빛이 나는 솔로. 솔로 라라라라라. I'm going solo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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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심심해서. 일하다가 심심해서요, 여러분. 저는 항상 새벽에 일을 하고 있죠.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몰라. 아, 그리고 가을비 오빠 방송도 안 트는데 크리스마스라고 5만원 후원해 주신 것 같은데 치킨 잘 시켜 먹었어요. 2kg 찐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빠이요.